위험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아빠, 빨리 와서 간식 드세요. 빨리요.
알았어. 아유, 간다 가. 아우, 야. 아우.
으쌰! 이대로 죽을 순 없지. 새로운 곳을 찾아갈 거야. <laughs> 으차!
알았어. 손 씻으면 되잖아. 참, 순 잔소리쟁이야. 냄새. 아빠 변기 물도 안 내리고. 아이, 참.
오, 여기로 가자. 으차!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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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변기 물도 안 내리고 가면 어떡해요?
아, 맞다. 아우, 깜빡했다.
걱정 마세요. 호떡이가 내렸으니까요.
아, 그래. <laughs> 고마워.
<laughs> 아, 맛있겠다. 우와.
근데 호떡이도 변기물 내리고 손은 씻고 왔지?
아, 맞다. 깜빡했다.
으차! <laughs> 입속으로 침투 성공!
손 씻으러 가서 손 씻는 걸 깜빡하면 어떡하냐?
아빠 닮아서 깜빡한 거지 뭐. <laughs>
야, 닮을 걸 닮아야지. 얼른 손 씻고 와서 먹어. 아우.
근데 아빠, 회사 안 가세요?
아, 오늘은 속이 좀 안 좋아서 오늘 하루 쉬려고.
아빠, 많이 아프세요?
아, 아니야. 많이 아픈 건 아니고 위염이래. 약 먹었으니까 쉬면 괜찮아질 거야. 아, 아빠 방에 들어가서 좀 쉴게.
네, 아빠.
네, 아빠.
어우.
어? 그 딱지가 깜빡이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딱지?
뭐? 헬리콥터?
아니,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이름이 어렵네.
근데 너한테 가까이 가니까 더 깜빡여.
어? 왜 깜빡이는 거야? 도대체 왜 깜빡이는 거냐고? 왜? 혹시 내 몸속에 있는 거 아니야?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확인하고 올게. 야!
으차! 보통은 사람들이 국물 요리 같이 먹을 때 숟가락 타고 이 사람 저 사람 쉽게 옮겨가는데 이번엔 좀 힘들게 들어왔잖아. 아, 좀 쉬어야겠다.
어, 야! 아, 어,
여기는...
위산탕이야. 너도 오늘 처음 왔구나. 나도인데. 만나서 반가워, 신입 위세포야.
만나서 반가워. 너 혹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라고 누군지 알아?
아, 잘 모르겠는데.
너도 모르는구나. 직접 찾아봐야겠네.
위위위위위위위.
위!
<laughs> 자, 신입 위세포들 위산탕에 온 걸 환영한다. 나는 위산탕을 책임지고 있는 위다.
위님, 안녕하세요.
위님, 안녕하세요.
오, 이 신입들이라 패기가 넘치는구만. 좋아, 아, 그럼 여기 처음 온 기념으로.
파티하는구나. 우와!
<laughs> 그렇게 신나? 좋아, 그럼 빨리 시작하지. 여기 처음 온 기념으로 시험이다.
에?
네?
시험이요?
시험이요?
자, 여기 위산탕은 입을 통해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오는데 그중에는 이 맛있는 음식도 있고
우와!
우리 몸을 괴롭히는 세균도 있지.
세균이요?
아, 마침 저기 누가 들어오는군. 잘 보도록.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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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란단. 어? 여기가 어디지?
모기가 있어. 독소까지 풍기는 걸 보니 혹시 너 세균이야?
어? 나를 알아? 너희도 세균이야?
정답! 하지만 걱정할 것 없다. 제 아무리 세균이라고 해도 나의 이 강력한 위산 앞에서는 싹 다 녹아버리니까. 자, 위산 받아라!
야! 세균 살려!
우와, 위산의 세균도 한 방에 녹아내렸어. 위님 정말 최고예요.
<laughs> 뭘 이 정도 가지고. 이 위산탕에는 이 위산이 있는 한 세균 한 마리도 얼씬하지 못하니까 안심해도 좋다. 아, 그럼 난 이 위산 좀 채우고 오지.
네, 위님!
아, 아무거나 함부로 만지면 안 돼.
네, 위님! 우와, 이게 다 뭐야? 우와, 신기하다.
야, 위님이 아무거나 함부로 만지지 말랬잖아.
아이, 괜찮아. 그냥 겁주려고 하는 얘기야. 우와.
그래라. 근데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어? 이건 뭐지?
어, 어, 어.
어? 너 여기 왜 있어?
그게
아, 숨바꼭질하는구나. 나랑도 같이 하자, 세포야.
나 세포 아닌데? 세균인데.
에이, 장난치지 마. 위님이 그러셨어. 위산이 있는 한 세균은 한 마리도 훨씬 못한다고. 그런데 네가 세균이라고? 너처럼 이렇게 귀엽게 생긴 애가. 에이, 안 속아.
오야, <laughs> 내가 좀 귀엽긴 하지. <laughs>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치명적이기도 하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아, 뭐야? 너 진짜 세균이었어.
<laughs> 세균이라고 했잖아. 근데 뭐? 위산이 있는 한 세균은 단 한 마리도 얼씬 못한다고? 그 말 후회하게 해주지. <laughs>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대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어디? 또 왜 그래? 정신 차려! 위님! 위님!
무슨 일이야? 어? 아니, 왜 쓰러진 거지? 백혈구! 백혈구!
예! 예! 자, 백혈구 왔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아니 이건 세균 독소입니다. 세균한테 당한 것 같은데요.
세균이라고? 아니, 여기 위산탕에는 위산 때문에 세균이 살 수가 없잖아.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일단 신입 위세포부터 치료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제가 샅샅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같이 찾아볼게요.
다들 조심해. 자, 신입, 신입, 정신 차려. 어? 아이,
위세포를 쓰러뜨리다니 아주 강한 세균임에 틀림없어. 설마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인가?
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요? 백혈구님, 그게 누군지 아세요?
알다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세균 중에서 가장 센 녀석이야. 꼬인 줄 모양의 세균으로 아주 강한 독소를 뿜어내지. 그 독소를 맞으면 어?
이렇게 한 방이면 끝나지. <laughs>
백혈구님! 네가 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냐?
그래, 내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다. 왜? 너도 내 독소 맛 좀 볼래?
안 돼! 위산 받아라!
<laughs> 어디 마음껏 쏴보시지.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뭐든지 다 녹이는 위산에도 끄떡 없잖아.
당연하지. 세균 중에서도 나한테만 위산을 견딜 수 있는 효소가 있거든. 아주 강력한 차단막이야.
<laughs> 근데 그 위산 계속 나한테 쏠 거야? <laughs> 내 독소 때문에 저기 저 세포 약해졌을 텐데.
어? 괜찮아?
그런데도 계속 쐈다가는 쟤 위험해질 텐데. <laughs> 못 믿겠으면 위산 더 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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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아, 이럴 수가. 하는 수 없지.
<laughs> 여기 위산탕은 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접수한다.
안 돼. 그러지 마. 아, 위벽에 염증 생긴단 말이야.
싫은데.
그만해. 아, 염증 때문에 속쓰림에 위통까지. 그럼 호떡이가 힘들어진단 말이야.
아이고, 싫은데. 계속 할 건데. 위에 구멍도 뚫을 건데. 뻥뻥뻥뻥뻥뻥뻥뻥.
위궤양까지?
여기서 끝이 아니지. 위를 암으로 덮어버릴 건데. <laughs>
안 돼!
암이라니! 그럼 호떡이가 암에 걸릴 수도 있다는 거야? 그만해! 너 대체 어디서 들어온 거야?
나 호떡이 아빠 위에서 왔지롱. <laughs>
뭐라고?
아우야, 아우.
호떡이 아빠 몸에 있다가 똥을 눌 때 몰래 빠져나와 화장실에 숨어 있었지. 그러다 호떡이 손에 올라탔지. 손을 안 씻더라고.
깜빡했다.
그래서 호떡이가 빵 먹을 때 입속으로 들어와서 여기 위에 자리 잡은 거야. <laughs> 위는 내가 들어와도 전혀 눈치 못 채더라. <laughs>
뭐야? 부글부글 화가 난다.
뭐? 네가 아빠한테 있다가 빠져나온 거라고? 그렇다면 아빠 많이 아프세요?
아니야. 많이 아픈 건 아니고, 위염이래, 위염. 약 먹었으니까 쉬면 괜찮아질 거야. 괜찮아질 거야.
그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아빠한테서 온 세균이라면 아빠처럼 약을 먹으면 쫓아낼 수 있을 거야. 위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저 녀석을 없애버릴게요.
아니 어떡해? 어디 갔지?
아, 약 먹어야겠다.
이 염증이 심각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제발 그만해.
어? 싫은데? 내가 염증으로 끝낼 것 같아.
내 꿈은
위암이다.
하! 그 꿈 깨시지!
호호!
자!
누구냐 넌?
너 잡으러 온 항생제다!
뭐? 날 잡으러 와? 어림없는 소리! <laughs>
하! 지금부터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박멸을 시작한다. 하! 으아!
오늘의 몸속 악당
누구누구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균균균균.
위산에 강해 염증 일으켜 위에도 구멍 뚫고 암까지 유발해.
감염되지 않도록 손 깨끗이 씻자. 예!